정숙하고 편안한 그런 스쿠터다라고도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아무래도 삼촌분들이나 아버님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그런 빅스쿠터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브라더모터스입니다. 오늘 시간 중고바이크 위탁 판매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이 바이크 2017년 스즈키 버그만 650 모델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일전에 저한테 전화를 해서 사장님 버그만 있어요, 버그만 있어요, 버그만 언제 나와요? 라고 <laughs> 문의 주셨던 구독자님, 이 영상 보시면 <laughs> 빠르게 전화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보기에 지금 현재 보기 드문 바이크가 나왔어요. 일단 650, 버그만 650 같은 경우는 스즈키에서도 이제 단종이 된 모델로서 현재 신차가 출시가 되지 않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 뭐 이 빅스쿠터의 장르에서는 일본 메이커에서는 스즈키에 나오는 버그만하고 티맥스에서 나오는 야마에서 나오는 티맥스가 굉장히 좀 인기가 많은 차량 중에 하나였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나중에 BMW에서 뭐 C650 스포츠랑 뭐 GT가 나왔고, 혼다에서도 뭐 인테그라랑 뭐 이런 거를 이제 빅스쿠터 시장에 합류를 하면서 포르자, 그 다음에 인테그라, 그 다음에 X8V 뭐 이런 모델들을 출시를 했죠. 하지만 지금 버그만 같은 경우는 현재 이제 더 이상 단종돼서 신차를 구매를 할 수가 없다 보니까 깨끗한 중고를 찾기가 진짜 하늘의 별 따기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의 차주분께서 요 650이 너무 헤비해서 좀 타기가 힘들다 라고 하셔서 버그만 400을 구매를 하시면서 이 버그만 650을 매물로 내놓으셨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굉장히 깨끗한 바이크를 구매를 했었고, 이 바이크를 실질적으로 가지고 계신 것도 몇 년을 갖고 계셨지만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아요. 지금 한 8,500km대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깨끗한 버그만을 찾고 계셨던 라이더분들이라면 아무래도 지금의 이 버그만 한번 눈여겨보시는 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뭐 무사고의 차량이에요. 넘어진 적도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쪽 오른쪽 발판이 조금 크랙이 가 있어요. 제가 볼 때 이쪽으로 좀 많이 눌러서 그런지 아니면 이쪽이 어디에 부딪혔는지 요 스텝에만 살짝 크랙이 존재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 외에는 뭐 넘어진 흔적이나 이런 거는 좀 찾아볼 수가 없다라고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의 8,000km대라 그러면 이제 프론트 타이어, 리어 타이어 교체 주기가 거의 다가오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피렐리에서 나오는 로소 스쿠터 타이어로 프론트 리어 타이어를 교체를 해놨다라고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내가 바이크를 구매를 해서 앞뒤 타이어까지 갈라 그러면 못해도 한 40만원가량 비용을 지출을 해야 되지만 지금의 이 차량은 타이어를 모두 신품으로 교환을 하고 무주행 상태다 보니까 아무래도 구매하는 데 있어서 타이어 교환이 <laughs> 조금 더 매력적으로 다가올 수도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올해 엔진 오일도 교체를 해놓고 거의 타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요. 그래서 몇백 킬로 타지 않았기 때문에 오일하고 타이어의 상태는 굉장히 훌륭하다라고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GB에서 나오는 롱 스크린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장거리 라이딩 시에 라이더에게 맞는 주행풍을 많이 줄여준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rack mount에서 나오는 핸드폰 거치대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버그만은 열선 그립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전동 스크린에 전동 미러예요. 그래서 미러를 접었다 폈다, 스크린을 올렸다 내렸다, 이거 자동으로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열선 그립이 장착이 되어 있다 보니까 겨울철에도 손쉽게 탈 수 있다라고도 말씀을 드리고요. 열선 시트까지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 뭐 이런 열선 그립, 뭐 전동 스크린, 전동 미러는 버그만이 좀 유일하게 옵션이 좀 좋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요 차량 같은 경우는 또 이 스피커를 또 장착을 했어요. 그래서 소니에서 나오는 스피커와 앰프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요 luggage 박스를 열어보면 USB를 앰프에다 꽂으면 내가 원하는 노래를 들을 수가 있고요. 왼쪽 핸들 밑에는 컨트롤러가 달려 있기 때문에 볼륨을 올리거나 다음 곡으로 넘기거나 이런 기능들이 스위치로 조절이 가능하다라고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버그만 650은 한번 타보셨거나 직접 경험을 해보셨거나 누구한테 들었더라면 굉장히 편안한 빅스쿠터 중에 하나다라고 알 수 있으실 텐데요. 뭐 제가 뭐 여러 번 소개를 시켜드리면서 표현을 하자라고 하면은 시몬스 침대처럼 <laughs> 편안한 빅스쿠터라는 <laughs> 이런 슬로건을 말을 하면서 소개를 시켜드렸던 바이크다 보니까 아무래도 굉장히 편안하고 약간 그러다 보니까 성향이 좀 나이가 있으신 라이더분들이 조금 더 선호를 하고요. 아무래도 젊은 라이더분들은 성향에서는 이런 편안한 것보다는 티맥스처럼 좀 스포츠 성향이 조금 더 강한 바이크들을 좀 선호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뭐 미니 골드윙이라고 생각해도 될 정도로 굉장히 정숙하고 편안한 그런 스쿠터다라고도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아무래도 삼촌분들이나 아버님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그런 빅스쿠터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순정 머플러의 배기 사운드 한번 들어보고요. 이 차량 정확한 현재 주행거리가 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엔진 사운드는요, 굉장히 정숙해요. 엔진 사운드는 굉장히 정숙하기 때문에 타면서 엔진 사운드가 좀 적기 때문에 피로도가 조금 좀 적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배기 사운드가 크면요, 장거리 여행 시 이렇게 스트레스가 좀 이렇게 배기 사운드에 대한 스트레스를 좀 받는데, 아무래도 정숙한 머플러에 장착된 바이크를 탄다라고 하면은 그런 소음에 대한 스트레스는 조금 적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차량의 현재 주행거리는 8,533km, 이 차량의 현재 주행거리는 8,533km를 주행을 했습니다.
스크린 같은 경우는요, 오른쪽 스위치를 이렇게 내리면 내려가고 올리면 올라가고요. 왼쪽에 파란색 스위치를 누르면 미러가 접혔다가 또 다시 누르면 미러가 이렇게 펴지는 그런 시스템이 있다라고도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가장 중요한 금액이 되겠습니다. 이 차량의 판매 금액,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830만 원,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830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중고바이크는 오직 신한마이카에서만 저금리 할부가 가능하기 때문에 신한은행 어플 SOL에서 한도 확인하신 후 브라더모터스로 문의 주시면 빠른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어디서 요정도 키로수에 요정도 금액, 앞 타이어도 갈아놓고 요정도 옵션에 관리 잘 된 버그만을 좀 구하기는 쉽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버그만 찾고 계신다라면 이 영상 보시고 빠르게 브라더모터스로 문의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 2017년 스즈키 버그만650 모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